용트림을 한 향나무 한 점 보시겠습니다. 우리 회원님 정원에 있는 나무인데요. 예, 아마 국내에서 보기 드문 향나무일 겁니다. 분재행으로 아주 잘 다듬어져 있었지만 한동안 이렇게 전정을, 예, 고수님의 전정을 안 한 덕에 예, 세력은 아주 좋지만은 찬찬한 단 형식이 조금 예, 덜 되어 있습니다. 향나무의 좋은 점은 그럼에도 예, 다시 세력을 확보하고 예, 한 번 더 작업을 하면 광합성을 해서 두터워진 물관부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위용으로 당당한 모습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